일단 회를 먹어야겠네요. 그러면.
네.
혹시 술 드실 거예요?
안 먹어요.
아, 안 드실 거예요? 일단 회 요거 하나 시키고.
백갑 씨가 술 잘 먹잖아요. 아빠랑 열 병을 먹는다는데.
어, 왜 안 드신다고 했지?
마실 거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시킬까요? 뭐 음료라도?
술 드시...
아, 근데 저는 그냥 아, 저희 그 모둠에 모둠에 이게 네.
모둠에 하나랑?
김밥 세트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
어, 마실 거는 마실 거는 그럼 음료수 일단 그렇게 주시고.
아니 회를 시켰는데 술이 안 들어가면은 야 이거 안 되는데.
이건 조금 아쉬운데.
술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. 제가 같이 짠 할게요. 저는 운전해야 되니까.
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괜찮아요 하는데 속에선 지금
말눈강 느낌이 있다.
이십육 기 경수 씨가 술을 잘 못하잖아요.
네.
아.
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.
음.
저는 소주를 거의 못 먹어가지고.
아, 진짜요?
요즘에 아,
아.
드세요?
저는 술은 다 먹어요.
주량이
눈이 반짝반짝하잖아.
주량이
매일매일 다. 맥주는 잘 안 취하는 것 같아요. 잘 안 취하는 것 같아요.
아, 잘 드시네. 뭐 술 드시고 싶으면 드셔도 돼요.
괜찮아요.
아니면 같이 먹고 대리 부를까요? 아니면 같이 먹고 대리 부를까요?
그래도 돼요.
술 드시고 싶으시면 같이 짠해도 괜찮으세요?
아니, 저 안 먹어도 되고. 먹어도 돼요.
아니, 왜 마음에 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. 안 먹어도 되고 아, 먹어도 되고.
저거는 먹고 싶다는 말이에요.
맞아요.
예.
뒷말이. 네.
땡기는 거예요.
음.